자, 오늘 본론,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 서로 인정하고 주를 위하여 살라. 주를. 자, 첫 번째 성도가 뭔가? 성도. 자, 성도가 뭐예요? 자, 첫 번째 성도는 말씀의 근거를 보니까 로마 3장 23절 원죄 가운데 빠졌잖아요. 원죄. 그런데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이 십자가 죄인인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서 이제 우리는 로마서 8장 14절을 보니까요. 로마서 8장 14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양자라고 했어요. 양자. 자, 성도는 뭐예요? 죄 문제 해결받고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함을 받고 양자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은혜 받을 뿐만 아니라 보내심을 받은 자, 로마서 10장 15절, 로마서 10장 15절 보내심을 받은 아름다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전도자예요. 아름다운 전도자이다. 자, 성도가 뭐라고요? 이 억만 죄인 가운데 있었던 저 여러분들이었어요. 그런데 십자가의 은혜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아들 양자영이라고 칭을 받고 우리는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자, 이게 성도예요, 성도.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각자의 배경이 틀릴 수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은 이 로마 교회는 이방인 가운데 완전히 우상숭배하다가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또 유대인 중에 하나님 은혜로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한 교회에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뭐요? 돼지고기 또 추어탕 이런 걸 안 먹어요. 비닐 없는 거 이런 것들. 그래서 율법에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 믿지만 뭐야, 같이 우리 저랑 식사로 갑시다 했는데 뭐는 안 먹는다고요? 삼겹살 안 먹고 또 추어탕 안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지키는 게 많아. 그런데 우상숭배하고 그와 상관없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 뭐예요? 뭐든지 상관없잖아요. 토룡탕도 상관없고. 토룡탕이 뭔지 알아요? 뭐든지 상관없어요. 뭐 뱀탕이든. 그러니까 자꾸만 부딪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아니, 그것도 못 먹느냐. 또 어떤 사람은 뭐예요? 그게 먹으면 되겠느냐 하면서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자, 복음 아닌 거, 진리 아닌 거 가지고 막 너무너무 막 갈등이 심한 그런 현장의 오늘 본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안에 우리가 서로 한 공동체인데요. 자, 서로 틀린 것이 아니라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는 서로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라. 자, 배경도 틀리죠. 신앙의 연조도 틀리죠. 또 살아온 여러 가지 영적 그런 은혜와 은사도 틀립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는 순복음교회 출신도 있고, 또 이 거룩거룩하는 성결교 출신도 있고, 또 오직 말씀이면 된다고 하는 이 침례교 출신도 있고, 각자 틀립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이 각자 틀리다는 거. 그런데 그거는 구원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웬만하면 우리가 웬만하면 자, 모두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하면서 우리는 예배와 은혜 받고 섬기면서 전도 선교에 여기에 방향 맞추, 이게 본론이고, 이런 맞네 틀리네 이런 차원을 우리가 넘어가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왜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우리는 복음에, 완전한 복음의 답을 가진 자예요. 답을 가지고 있기에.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또 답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다 받으셨습니다. 자, 성도는 뭐예요? 원죄 가운데 완전히 지옥에 가야 되는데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또 아름다운 전도자로 칭함을 받았는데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또 나중에 보면 날 지키는 것 때문에 우리가 싸워야 되는, 갈등해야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복음 가진 자입니다. 그러면서 우린 자꾸만 나를 바라보면 되는데 다른 사람 판단 비판을 많이 하는 오늘 본문의 현장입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자, 우리는 나, 너, 우리. 자, 뭐 초등학교 1학년 교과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나, 너, 우리. 그 다음 또 뭐죠? 초등학교 1학년 대한민국 아닌가요? 나, 너, 우리. 자, 나, 너, 우리의 주인은 누구예요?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다. 그러면서 그 하인, 그 종이 넘어지든 또 일어나든 다 그 주인 속 안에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보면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끼리는 자, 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두 번째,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지금 넘어진 것 같지만 지금 넘어지면서 하나님이 지금 그 시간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이걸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 항상 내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가 판단 비판이 되어지는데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주권, 지금 하나님이 지금 시간표가 있다. 우리 렘넌트도 하나님 시간표가 있잖아요. 세 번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있다. 자, 이거를 저 사람을 보면서 지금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 이걸 인정하는 거, 우리가 쉽게 표현해서 우리 고백합니다. 주인장 마음대로 하이소. 지금 앉고 일어서게 하는 거, 지금 저 사람 지금 방황하게 하고 지금 또 이런 문제 가운데 빠지게 하는 거, 우리나라 전 세계가 코로나에 빠지게 하고 하는 거 다 지금 주인장이 지금 뜻대로 하는 겁니다. 주인장 마음대로 하이소. 우리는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니까 힘들어 버리는 거죠. 그럼 고백합니다. 주인장 마음대로 하이소. 자, 이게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이것을 믿어지는 거예요. 자, 이 복음은, 복음은 뭔가? 왜 복음이어야 되는가? 뭡니까? 나도 살고 상대방도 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 주신 이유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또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것이 우리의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신앙생활, 원네스에서 세계 선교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바로 이 우리 성도에게 주신 이런 축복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좀 나하고 좀 맞지 않는 것 같지만 저분도 어떻게 보면 주를 위하여 하고 있어요. 주를 위하여. 또 저렇게 하는데 보니까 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감사해서 하는 거예요. 감사해서. 각자의 시간표가 있지만 먹든지 마시든지 뭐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동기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 중심이 저것을 하는 것이 지금 주님을 위한 거고 또 감사해서 하는 거라, 이런 동기라면 우리는 다 용납하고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가 아닌 것에 이 사람이 주님을 위한 거고 또 감사해서 한다면 진리 싸움이 아니면 웬만하면 우리가 이거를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을 여기에 쓸데없이 낭비할 필요 없이 그냥 어떻게 합니까? 인정하고 용납하고 수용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것이 성경에서 금하고 있느냐, 성경. 신구약 성경을 볼 때 이게 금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 양심에 이거 하면서 내가 지금 서서히 영적으로 내가 무너지고 있는가, 시험 들고 있는가, 내가 이 행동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 시험을 받는가, 다른 사람이 시험을 받지 않는다면 또 내 양심이 막 그렇게 이게 죄다 생각하지 않는다면, 또 성경에 완전히 금한 거 아니라면, 웬만하면 우리는 그 동기를 보고 또 우리 용납할 수 있는, 인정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릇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가진 자입니다. 생명 가진 자, 생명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복음과 전도 선교 때문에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이 사명을 발견하면서 생명 걸 이유, 생명 걸 이유를 발견하고 이제는 복음 때문에 생명 건자로 하나님이 살아도 우리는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는 우리 중직자이고 우리 렘넌트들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사명자이다. 자, 이런 확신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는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직구하라 했습니다. 하나님께 직구, 직접 구하는 거. 다른 사람, 저 사람 이랬어요, 저 사람 저랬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하나님 앞에 내놓지 말고 따라서 합니다. 네 일이나 잘해라. 자, 뭐예요? 하나님, 우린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는데 우리가 쓸데없이 남의 일에 간섭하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런 것들이 다 심판대 앞에 다 거기서 걸린다는 거죠. 이 모세가 어떻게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했는데 나중에는 뭐예요? 하나님, 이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백성을 용서하시고 차라리 나를 생명책에서 나를 지워버리시옵소서. 용서하지 않으려면. 자, 이 정도로 뭐예요? 나를 항상 하나님 앞에 세우고 점검하라. 나를 항상 하나님 앞에 세우고 점검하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할 수 있는 사람, 또 나 자신에게는 다른 사람은 관대하고 나에게는 엄격하게 나를 갱신하고 세우는 사람, 이런 지도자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다른 사람한테는 엄격하고 자기는 자기한테 관대하고 이러면 지도자가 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우리는 237 나라 살릴 이 어떤 사단의 전략이 있더라도 속지 않고 우리는 oneness 되어서 세계 복음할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단계 단계마다 사단의 전략이 있기 때문에 나를 항상 오늘도 코람되어 하나님 앞에 서서 나를 멋있게 점검하고 또 갱신하고 또 237 나라 살릴 그런 그릇으로 준비하는 그런 증인 되어집니다. 자, 성도가 뭔가? 성도. 자, 그러면서 우린 성도는 뭡니까? 왜 성도를 인정해야 되는가? 나도 너도 우린 다 함께 축복을 누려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를 인정하고 용납하고 축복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방법은 이제 이해하고 수용하고 인정하면서 우리 자신은 생명 걸고 또 생명 걸 이유를 발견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멋있게 준비하고 큰 그릇 되어지는 우리 그루터기 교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또 우리 여러분이 기도하고 헌금해서 우리 선교사님들 7분을 우리가 도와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도와드렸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교회 또 미자립 교회 언약을 잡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교회는 상관없이 하나님 축복하셨는데 교회 월세도 못 내는 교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젊은 목사님들이 복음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 월세도 못 내는 그런 복음 가진 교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신 만큼 또 한 2, 3주 정도 같이 기도하고 특별 헌금하면서 또 그런 미자립 교회 또 우리가 서로 도우면서 oneness 되어서 함께 또 이제 국내에 있는 그런 교회를 돕고 그렇게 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또 선교사님들 돕고 또 선교사도 파송하고, 아멘. 또 우리 교회에 또 렘넌트들이 또 이 개척도 할 수 있고, 또 앞으로 우린 Remnant 운동, 제자 운동, 중직자 운동, 이 Remnant 중직자 제자가 oneness가 되어서 이제는 전도하고 선교하고 또 많은 또 어려운 교회까지 살리는 그런 증인된 교회가 되어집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칠판 자, 우리 그루터기 교회는 하나님의 큰 은혜 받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와 전도 선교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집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서로 인정하고 배려하고 주께 감사하며 주를 위해 사는 성도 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모이는 예배의 승리로 나와 교회와 전도 현장, 선교 현장 살리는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언약 잡고 묵상과 간구와 확신과 도전하는 평탄하고 형통한 24 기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는 복음 안에서 생명 가진 자, 생명 걸 가치를 발견하고 생명 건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를 항상 하나님 앞에 세우고 은혜 받고 점검하며 변화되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 사람이 볼 때는 재앙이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전 세계를 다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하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전도 선교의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237 나라 살리는 그런 증인으로 또 하늘의 복을 받는 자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또 기쁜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모여서 예배하고 또 은혜 받고 우리가 헌신하고 헌금할 때 하나님 이 예물이 하나님 천년의 응답을 받게 하시고 교회와 이제는 모든 미자립 교회뿐만 아니라 237 나라 선교까지 되어지는 귀한 예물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어떤 사단의 전략에도 속지 않고 또 앞서가서 깨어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우는 멋있는 지도자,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예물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